오은영 박사님이 제안하는 어른에게 인사를 잘 안하는 아이 이렇게 도와주세요. 많이 부끄러워하고 수줍음이 많은 아이라면 어른을 만났을 때 인사를 잘 하지 않을 수 있어요. 낯선 어른을 만나면 자기도 모르게 경계심이 생기고 긴장이 되기 때문이에요. 이때 아이에게 얼른 인사하라고 닥달하거나 강요해서는 안 돼요. 몹시 긴장되고 불안한데 엄마가 옆에서 강요하면 더 불안해져서 입을 열기 힘들 수 있어요. 엄마가 얘는 원래 그래요. 밖에 나오면 말을 잘 안 해요. 라고 아이를 규정해서도 안 돼요. 부모가 그렇게 규정 지으면 아이가 입을 열려고 했다가도 안 하는 것이 자기 모습인 것 같아 못하게 돼요. 또 아이가 말을 안 한다고 아이가 해야 할 말을 부모가 대신해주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요. 이것은 아이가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갈 기회를 빼앗아 버리는 것이에요. 아이에게 인사하라고 한두 번 권했는데도 안 한다면 하라고 시키지 말고 이렇게 해주세요. 상대 어른이 버릇 없다고 오해할 수 있으니 애가 지금 좀 당황했나 봐요. 라고 양해를 구하고 아이를 보면서 우리 민수 인사 잘하지? 이따가 가실 때는 인사하자라고 해주세요. 아이는 이 말을 듣고 부모가 상대 어른과 이야기를 하는 동안 속으로 갈 때는 인사해야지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게 돼요. 아이가 마음의 준비가 되면 예측하지 못했던 상황에서 해야 할 때보다는 조금 쉽게 인사를 할 수 있어요. 좋아요, 구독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